최근 온라인상에서도 손으로 몸을 두드리는 태핑 열풍이 불고 있다는데, 손을 이용한 일종의 마사지로 비용이 전혀 들지 않고 장소 불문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법으로 주목받고 있다. 그렇다면 태핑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손에 분포한 수많은 신경세포들 사이에 미네랄 같은 에너지가 흐르고 있습니다. 손으로 몸을 만지고 두드리는 것만으로도 신경세포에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가 몸으로 전달되는 동시에 손에도 자극이 가해지면서 면역력을 깨우는 역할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인체의 특정 부위를 자극하면 다른 부위에 반사 반응이 일어나 자극을 준 부위뿐만 아니라 전신의 건강이 증진된다는 반사요법. 실제 손 반사요법을 통해 면역기능 상승 효과를 줄 수 있다는 연구 논문을 살펴볼 수 있었는데, 손으로 몸을 두드릴 때 손 자체에 자극이 가며 면역력을 깨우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 여기서 끝이 아니다.
손으로 몸을 두드릴 때 손과 닿는 피부 역시 면역력 상승과 직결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손과 닿는 피부도 면역력과 관련이 있다?
실제 뇌를 자극할수록 면역력 상승을 돕는다는 연구 결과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촉각을 느낄 수 있는 피부는 뱃속에서 만들어질 때부터 뇌와 똑같이 발달하기 때문에 제2의 뇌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피부와 뇌는 섬세한 회로로 연결되어 서로 정보를 주고받기 때문에 피부에 가해지는 약한 자극도 뇌에 잘 전달되면서 면역력 상승으로 연결되는 것이죠.
지금은 활력 넘치는 모습이지만 과거 피할 수 없던 시련이 닥쳤었다는 이현정 씨.
제가 6년 전에 유방암 수술을 받았거든요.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치료하고 그래서 지금은 너무 건강한 모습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6년 전 갑자기 찾아온 좌측 유방암 진단으로 큰 수술을 겪어야 했던 것. 항암 치료로 인해 몸과 마음 모두 힘든 시간을 보냈다는데,
배드민턴 치고 샤워하다가 이렇게 만져져서 이거 뭐지? 그래서 큰 병원으로 갔더니 악성이라고. 그 당시 오른손하고 왼손하고 비교했을 때 왼손은 많이 저리고 빡빡하고 붓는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생각해보니까 암 걸리기 전에 그 전조 증상이 그런 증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왼쪽 팔이 이상하다는 걸 알아차렸을 때는 이미 늦어버린 후였다는데, 47세 젊은 나이에 찾아온 유방암 진단. 삶이 무너져버렸다고 하기에도 모자랄 만큼 크나큰 고통이 그녀를 기다렸다고 한다.
거기 림프에서 거의 51개를 떼어냈어요. 근데 암이 23개 림프에 많이 전이가 돼가지고 수술을 많이 했었죠. <laughs> 14시간 동안 아주 고생을 많이 했어요.
수술 후 바닥까지 떨어진 체력과 면역력으로 제대로 앉고서기조차도 힘들었다는 그녀.
항암 치료하니까 체력이 정말 좀 뭘 하면 어지러워요. 어지러워. 근데 오래 앉아있는 것도 불편하고 걷는 것도 불편하고 2년 지나고서부터 이렇게 붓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림프를 많이 떼어냈기 때문에 림프구가 작아지니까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예요.
쿡쿡 쑤시고 퉁퉁 부어오르는 팔. 50대 여성 환자 비율이 가장 높다는 림프 부종 치료까지 받아야 했다. 그러나 이대로 무너질 수 없다는 마음에 제대로 된 건강 공부를 시작. 건강관리사 자격증까지 취득하고 자신의 암에 대해 분석하며 긍정에너지로 암을 이겨나가고 있다는데, 소파에서 쉬다가도 설거지를 하다가도 생각날 때마다 손으로 온몸을 두드려주는 이현정 씨. 양쪽 팔과 옆구리까지 꼼꼼히 두드리는 모습.
림프 부종도 있고 그래서 병원에서 태핑이라는 거 두드리는 운동이 좋다 그래서 그 손으로 많이 마찰하고 두드리고 하니까 림프에도 좋고 혈액순환도 좋고 손발이 따뜻해지고 일단은 몸이 원활하게 움직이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의 건강한 모습을 되찾기까지 태핑을 실천하며 림프 부종 완화에도 도움을 받았다는 이현정 씨. 림프는 우리 몸속 림프관을 타고 오르는 알칼리성의 액체로 몸속 하수구 처리장이라 불릴 만큼 각종 독소 찌꺼기를 배출하고, 동시에 세균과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림프구를 출동시켜 우리 몸을 지키는 방어 역할을 할 만큼 중요한 부위인데, 림프를 손으로 두드려주면 정말 림프 부종을 완화할 수 있는 것일까?
림프계는 혈관계와 달리 대단히 수동적입니다. 혈관계는 심장이라는 펌프를 사용해서 혈액을 순환시키지만 림프계는 독립적인 펌프 기능이 없기 때문에 신경세포가 많이 쏠려있는 손으로 두드리고 누르면서 잘 순환할 수 있도록 활성화시켜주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즉, 손으로 림프가 몰려있는 겨드랑이 부분을 두드려주기만 해도 잠자는 면역력을 깨울 수 있다는 것.
우리 몸 여기저기 붓는 증상이 발생하는 것은 림프순환 장애로 독소나 노폐물이 배출되지 않아서 생기는 증상으로, 이 노폐물과 수분, 지방 등이 뭉쳐서 마치 귤 껍질처럼 되기도 합니다. 이런 증상이 지속되면 나쁜 세균과 바이러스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으며 암을 포함한 만성 퇴행성 질환에 걸릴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이 때문에 잠자는 면역인 이 림프를 손으로 두드려 깨워야 합니다.
태핑을 비롯한 건강관리를 통해 유방암 재발 없이 안정적인 건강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이연정 씨.
두드리면은 제 몸을 건드리는 거잖아요. 혈액순환에 좋고 완치될 때까지 항상 늘 두드려라 <laughs> 두드려라. 그래서 늘 일상생활에서도 두들기니까 살도 탄력도 생기고 면역성도 좋아지고 운동도 되고 많이 두드리고 규칙적인 생활하면은 이대로 더 건강해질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녀는 정말 태핑을 제대로 실천 중인 걸까? 전문가와 함께 올바른 태핑 운동법을 알아보기로 했다.
안녕하세요.
태핑의 모든 것을 알려줄 기현수 한의사. 먼저 이현정 씨의 태핑 모습을 영상을 통해 확인해 봤는데, 그녀가 손으로 두드리는 신체 부위들을 집중해서 보는 기현숙 한의사.
이현정 씨의 경우에도 보면 아주 잘하고 계시는데, 특히 태핑 운동을 할 때에는 전신의 T존을 집중해서 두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신 T존을 집중해서 두드려야 한다?
T존이란 혈액이 말초신경까지 순환하는 양팔과 어깨부터 발끝까지 인체의 중심을 일컫는 부위를 뜻하는데요. 이 몸속 T존 곳곳에 면역 스팟이 숨어있기 때문에 T존 부위를 자극하는 것이 암을 막아주면서 면역력을 깨우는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해야 할 두 가지 포인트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T존 노폐물 배출구 역할을 하는 손바닥으로 겨드랑이와 팔 부위를 집중 공략해야 합니다.
2.5cm 이내에 작은 콩처럼 생긴 림프절은 전신에 분포하지만 특히 T존 중에서도 겨드랑이에 많이 모여 있는데 바이러스에 대항할 기본적인 힘을 내는 곳이라고 한다. 그런데 흔히 림프절이 많다는 겨드랑이뿐 아니라 팔까지 함께 두드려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암 수술 후에 방사선 치료를 하면서 림프절과 림프관이 파괴가 되는데, 이 때문에 팔에서 림프액이 잘 빠져나가지 못하게 되고 정체하면서 림프 부종이 발생하게 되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자는 림프, 손으로 잘 두드리는 법.
먼저 왼팔을 앞으로 쭉 뻗고 오른손바닥으로 왼쪽 팔의 위아래를 골고루 두드려준다. 겨드랑이는 10회 정도 두드려준 후 같은 방법으로 오른팔을 두드려준다. 다음으로 겨드랑이 10cm 아래 부분까지 두드려주면 끝! 잠자는 면역력을 깨우는 손 건강법. T존에 이어 반드시 두드려야 할 두 번째 부위는?
두 번째 면역력 스팟은 T존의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다리인데요. 특히 다리 측면은 경락과 혈자리상 양의 기운이 흐르는 부위로 다리 측면을 따라 두드려주면 특히 음양 기운 조절 작용이 가장 원활하게 이루어져 다리의 힘을 강하게 할 뿐만 아니라 림프의 원활한 순환도 도와 면역력 상승까지 도울 수 있습니다.
다리 측면을 손으로 태핑할 때의 요령은 옆구리에서 다리 측면을 따라 두 손으로 두드려 내려간 후 다리 안쪽을 따라 올라와 단전에 와서 마무리하면 된다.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리자면 양릉천 부위는 지나치지 말고 다른 부위보다 약간 더 강한 자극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양릉천을 자극하라?
동의보감 침구편을 보면 무릎 바깥쪽에 위치한 양릉천은 일명 종아리에 쥐가 날 때 10초만 눌러도 풀리는 혈자리로 알려져 있을 만큼 전신순환에도 도움이 되는 혈자리이기도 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태핑을 할 때 손으로 양릉천 부위를 특히 집중해서 두드려 주시면 전신 T존의 림프순환 효과를 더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잠자는 면역을 손으로 두드려 깨우는 태핑의 두 가지 포인트. T존 노폐물 배출구 겨드랑이와 팔을 꼼꼼히 두드리고 T존의 기둥, 특히 종아리의 양릉천을 손으로 잘 두드려줘야 한다.